이런 기회 다시는 않아요. 육만 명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승진이가 제발 먹게 해주세요. 자,
믿냐 얘들아? 믿어줘라. 저만의 철학이 있어요.
절대 연습구 안 칩니다. 약간의 밑밥을 던졌고요.
이겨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당신은 워낙 잘하는 걸 모두가 알아요. 우리 육만 명만 몰라.
여러분들 제가 멋있는 모습 한번, 저만 또 검은색을 입었네요.
그렇네요.
악마가 더 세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은섭이의 고별 무대 미안하지만 제가 예, 부셔버리겠습니다. 카하.
화이팅!
그렇지. 가위바위보!
아, 아, 잠깐만요.
그렇지!
김은서 끌어치기 못합니다.
아, 잘하더라 아까 보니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스르륵.
하! 쫑나서 원, 투와 쫑나고 투와
와.
쓰리. 은섭이 허벅지에 문신이 하나 있거든요. 아, 도끼를 왜 뜨세요?
엄마가 모른대요.
어머니 안 보시잖아요.
보십니다.
아, 진짜요?
구독자입니다.
싸워?
못 먹어도 킹패스.
못 먹으면 죽는다죠.
못 먹으면 마이너스다.
짠! 야, 이 sniping shot이 나왔는데 코너를 예리하게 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진구씨.
다 움직였어요.
싹, 어우 씨.
Sniping.
자, 이거 어렵죠? 굉장히 얇아야 돼요.
야, 이걸 투쿠로 치시네. 와, 쿠션의 의지를 아직 못 버리셨네요.
부드러우게 후에
근데 또 공이 만만치 않아요.
빗장당구라고 혹시 아시나요? 빗장당구.
짱 나는 거 뭐죠?
이탈리아식 빗장당구라고.
이탈리아는 장기인 빗장 수비에 화끈한 공격까지 접목해서.
투쿠 내지 쓰리쿠네요.
아! 야! 야! 야, 잠깐만!
자리 비워드릴게요.
오케이.
오, 반대 솔샷. 당신 여기 있을 때 사이즈가 딱 맞는다.
아!
가봐. 오? Good shot.
아, 저기 걸리냐.
나이스.
오히려 좋아졌는데요?
승준이 찬스볼 하나 오면 진짜 죽거든요.
그럼요. 약간 생각대로 안 풀린 것 같은데 이거는.
야, 너무 얇아서 됐다.
와, 빗장 걸어 세워치기?
빗장으로 세워치기가 쫑이 나요, 근데.
뭔지 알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어.
쫑! 와! 진짜! 얘 진짜 이거 웃기는 애다, 진짜로.
해리포터.
너 어떻으면
아, 이게 안 되는 날 김승준 특징이거든요. 뭐야? 사이즈 뭐야?
싸워! 그렇지!
집중! 나한테 깡패짓하고 왜 얘한테 순한 양이야 또. 상성이란 게 있나봐.
오른.
나이스!
썼어요?
야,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아, 이걸 기대하네.
아, 왜 이래? 와, 진짜 돌겠네.
오케이, 개싸움으로 가자.
어, 얘도 세 개밖에 안 뺐네. 아! 아! 또 얘 사이겠지? 안녕. 무지개 같아. 아, 돌겠네.
어.
조금 모자르게.
오! 자, 기회입니다.
아, 진짜 나 왜?
기범이 형이 보고 있다 생각하세요.
아, 진짜 그렇게 하겠어요. 그리고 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 우주에서 도와주거든요, 여러분.
따라해.
나는 나는 I can do it.
할 수 있다.
냥냥
레전드다. 레전드.
냥냥.
원래
와! 와! 나이스.
이게 하나하나씩 흘리다 보면 금방금방 빠지거든요.
징배 징배 임마.
기도.
사! 와!
아, 이건 진짜 해줘야 돼 이제는.
냥! 하! 앞돌 짧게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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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어!
아!
짧죠? 없죠. 그렇지.
까비.
레전 쪽. 샤. 어머.
오! 뒤로.
아, 놀리고 싶은데 내가 져가지고 잘 못해봐요.
어? 어? 진짜 미쳤나봐.
와. 야.
하!
야.
와.
샤.
나이스. 이.
와! 진짜 나는 할 수가.
오케이.
뒤지게도 못 친다.
오.
와! 아! 속 터져 죽겠다. 와!
이상도 이딴 마인드지만.
그댈 하염없이 눈물이 나.
이야. 이야.
이야. 아우!
제가 지금 뭐 했어요? 목 디스크 있나 본데요? 아 진짜 눈이 썩을 것 같아 진짜로.
와! 아깝다, 아깝다.
자!
Good shot. 우후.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진짜 승부 포인트고 뒷공을 모아주냐 풀어내냐. 그렇죠, 이거죠.
생각한 것. 하지만
나이스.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세 개 남았다고요?
예.
저 몇 개 남았어요?
일곱 개요. 큰 차이 아니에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Go! 진짜. 나이스! 두 개 남았습니다.
예, 아니죠.
승단 올려치기.
아니요.
까비.
뒤로 앞으로 또! 그렇지! 이게 처음 쳐보는 샷이거든요.
걸어치기.
박죠?
그렇지!
굳이 대회전을 왜 치죠? 그냥 원컵으로 가볍게 갖다 대면 되는걸?
안 풀리니까 뭔가 시도를 했겠죠.
이야.
사! 우와! 쉣! 와, 또 어려운 거 봐.
죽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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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됐다.
제발 살아주세요. 네가 이걸 어떻게 칠 거지? 어떻게 칠 거지?
그렇지. 와, 깜짝이야.
나 진짜 저 새끼 싫어요. <laughs> 나 진짜 너무 너무 싫어 저 새끼랑 치는 거.
이길 수 있다니까?
아.
쿠션 가면은 삼십 이닝 쳐.
자!
일단 쿠션!
쿠션.
오! 뭐부터가 잘못된 거지? 뭐부터가 잘못됐냐고? 고삼 때 제일 만난 순간부터 보세요. 뒤로 짧아집니다. 투.
접시! 하!
아, 너무 길었다.
억지로 비켜 넣으면.
그렇지.
아, 뭐야?
어떻게 이렇게 길게 쳤지? 와.
와!
오! 아, 역시 알다가 귀신 모아치기까지.
웽.
오! 묻었어. 가랑비 메타 한 큐 하나씩.
아, 하나만 빼자, 하나만.
와, 쉣, 오, 씨.
북극남극샷.
서울에서 부산까지. 바람의 섬.
아, 좀 기대를 해야죠.
아, 어, 대회전.
아.
어? 야.
와.
미쳤나봐.
아! 분위기 이상해지네.
아!
어.
오?
뭐? 승주씨!
오, 쉣!
준전세!
준수세!
이런 기회 다시는 않아요. 육만 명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승주가 제발 먹게 해주세요.
너무 두껍지도 적, 얇지도 않게 적당하게.
세 살짜리 애도 먹는 거.
적당하게. 적당하게.
야, 나이스 샷.
안녕, 안녕, 안녕. 냠냠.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아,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알, 알 치는 느낌으로.
그렇지.
One, two, three. 리진식.
좀 빠지면
와, 새끼는 진짜 이게 쉽나봐.
반대 일, 아, 캐롤.
와, 우와, 이거 다이아몬드 뭉쳐서 먹기.
좀 있어요, 없어요?
좀 나도 들어가는.
대충 대회전. 뭐예요? 저 뒤에 거요.
야, 안 건드렸으면 갔네. 자, 오케이.
뭐야? 스무디 진킬.
빠지는 순간 삼천 길.
이야!
이야!
이걸 김은섭이!
잠깐만!
오!
기울여치기, 기울여치기.
자, 김은섭이라면 뒤로 가겠죠?
믿냐 얘들아? 믿어줘라.
누구야? 와! 와! 누구가 가고 있었네.
아, 어머, 라인.
아, 진짜. 아, 잠깐만.
어머!
어와!
어머! 힘 좋고 회전 좋고 뒷구멍.
아! 묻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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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었어.
진짜 묻었어. 내가 봤어. 묻었어요.
확실해요?
예, 묻었어요.
나 안 묻은 거 보고 소리 지른 건데?
카메라에 안 묻을 정도로 진짜 묻었어요. 내가 봤어요.
신의 얇기로 훑고 갔어요. 말도 안 되게.
확실하죠?
예. 진짜. 먹으면 레전드예요, 승민 씨.
아, 씨발, 그게 무슨 뭐가 달라는 미친 새끼들아. 아, 먹고도 옆으로 다 지나가고 보고 소리 질렀는데.
진짜 묻었어. 내가 끝까지 보고 있었거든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묻었어요.
아, 장난이고요? 와, 이거 시네.
은섭이가 또 이겼기 때문에 상품을 하나 에스에스 시즌 커플 이템입니다.
어.
왕우세 일, 이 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네.
길 가다가 치원이 만나면 똑같은 거니까 피해 다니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오늘 먹은 게 또 다이어트 중이어서 탄수화물은 좀 안 되고 서브웨이 빵 혹시 내기 가능한가요?
네.
걸고 꼴찌가 두 개 사기.
꼴찌 가서 이런 걸로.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괜찮죠, 괜찮죠. 백두산으로다가.
그래요. 백두산에
저녁 걸고.
오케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둘 다 썰렸네요. 여러분 일 대 일 대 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